리스나 렌트를 정리하는 것 중에 가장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것은 누가 뭐래도 페널티가 없는 리스 직거래 승계, 즉 조건을 넘겨주는 승계입니다. 그렇지만 이거를 쉽사리 선택할 수 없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좋은 조건인지 나쁜 조건인지 소위 말해서 더하기 빼기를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. 오죽했으면 리스 승계대행, 장기 렌터카 승계대행 돈을 주고 하겠습니까? 왜? 손해를 보기 때문에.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제대로 받는 조건인가요? 하고서 컨설팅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대로 된 금액인가에 대한 부분이고, 두 번째는 이 조건이 맞나? 저 조건이 맞나? 괜찮은 건가? 이렇게 가늠을 하다 보니까 리스 승계나 장기 렌터카 승계가 빨리 되기를 원하는데 빨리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. 누군가가 안 나타나요. 조건도 모르고 나타나지도 않고, 그러니까 2개월, 3개월, 뭐 5개월 이렇게 늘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리스 승계가 어렵다는 겁니다. 돈은 되지만.